자, 반갑습니다. 이번 시간에는 풍산자 90쪽이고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원과 직선의 방정식에 대한 얘기입니다. 자, 무슨 말인지 설명해 볼게. 두 원이 일단은 여기서는 두 점에서 만난다고 가정을 좀 할게. 그랬을 때 교점이 두 개 생기지. 그럼 첫 번째 우리가 구할 거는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원을 하나 또 그릴 거예요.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원. 근데 이렇게 교점이 두 개가 있으면 두 원을 지나는 교점은 두 원의 교점을 미안해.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원은 몇 개가 있을까? 정답은 무한하다입니다. 이 동그라미 친 두 점을 지나는 원은 내가 무수히 많이 그릴 수 있어. 무수히 많이. 왜냐면 점 두 개로는 원이 정해지지 않아. 결정되지 않아. 원을 결정하려면 자, 원 결정 조건. 원이 하나로 결정되려면 세 점이 필요해. 일직선 위가 아닌 세 점이 필요해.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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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은 요 세 점을 지나는 원이 딱 하나로 결정이 돼. 근데 점이 두 개밖에 없잖아. 그럼 요 점과 요 점을 지나는 두 점을 동시에 지나는 원은 무수히 많아. 내가 얼마든지 그릴 수 있어. 이해돼? 그래서 두 원의 교점을, 두 원을 알려주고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원은 무수히 많기 때문에 딱 하나로 정해지지 않고 이렇게 풀 거야. 자, 두 원이 있어. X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by 더하기 c, 그리고 a', b', c'. 자, 두 원의 그 완전 제곱식 형태를 전개하면 이렇게 되겠지. 이걸 O1, 이게 O2라고 할게. 그랬을 때 O1과 O2가 이렇게 있어. 그리고 두 원의 교점이 있지. 그 교점을 지나는 무수히 많은 원들은 이런 식으로 표현하면 됩니다. 별표. 자, O1이 있고 그리고 O2에다가 K를 곱해. 는 0 해주면 돼. 다시. 자, 두 원이 동시에 들어가야 돼. O1도 있고 O2가 있고. 근데 그 두 원을 둘 중에 하나에다가 어떤 상수를 곱하고 더하기 처리해버리면은, 그래서 는 0 해버리면은 얘가 새로운 원이 됩니다. 근데 K 값에 따라서 이 원이 좀 바뀌어.
자, 두 점을 지나는 원은 무수히 많다고 했어. 요것도 있고 요것도 있고 요것도 있고 요것도 있고 이것도 있고 엄청 많아. 그래서 K가 하나로 정해지지 않았어. 근데 바깥에 점 하나가 더 정해지잖아. 그러면 딱 하나로 결정되지. 그게 미지수 K의 구체적인 값을 정하는 행위가 되는 거예요. 다시 할게. 자, 우리 앞에서 배운 적이 있어. 뭐냐면은 두 직선이 있어. 그리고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무수히 많은 직선을 표현한 게 요거 더하기 K 요거 는 0 이런 거를 배운 적 있잖아. 그것처럼 직선 대신에 원을 넣어버리면은 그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무수히 많은 원이 되는 겁니다. 괜찮아? 자, 싹 지우고 다시 설명할게. 자, 항등식의 성질을 이용하는 겁니다. 뭐냐면 a 더하기 kb가 0이다. 이런 식이 있으면 k 값에 관계없이 항상 성립하게 하려면 앞에 a가 0이고 b가 0이어야 하잖아. 그거를 활용한 거야. 그래서 뭐 더하기 k 뭐는 0은 k 값에 관계없이 얘가 0이 되고 얘가 0이 되는, 즉 두 원을 동시에 만족하는 교점을 반드시 지난다. 요 식, 이 식이 나타내는 도형은 k 값에 관계없이. 자, 말이 좀 어렵지? 근데 문제 푸는 거는 적용하는 건 어렵지 않거든. 그래서 우리가 문제를 풀면서 좀 적용을 해보자. 그리고 하나 더 얘기할게. 요 k가, 자, 잘 봐. 어쨌든 얘 더하기 k 뭐잖아. 근데 k가 마이너스 1이 되면은 마이너스 1을 곱하면서 이 2차가 없어져. 그럼 뭐만 남아? 1차만 남지. 그래서 k가 마이너스 1일 때는 특별하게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이 됩니다. 그리고 옆에다 써봐. 두 원 빼라고 할게. 두 원 빼. 두 원 빼면은, 두 원 빼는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이 바로 나오는 거예요. 자, 원이 이렇게 있어. 그리고 원이 이렇게 있어. 두 원의 교점이 이렇게 있잖아. 걔를 지나는 직선을 바로 구하고 싶어. 그럴 때 어떻게 하자고? 두 원 빼. O1 빼기 O2 는 0 해버리면은 x제곱과 y제곱이 날아가면서 x랑 y 1차식만 남거든. 그 1차식이 의미하는 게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이 된다고. K가 마이너스 1일 때는 특별하게 이런 모양이야. K 자리에 마이너스 1을 넣으면은 두 원을 빼는 모양이 되니까 두 원 빼라고 한 거야. 근데 K가 마이너스 1이 아닌 경우에는 그냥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원의 방정식이 된다고.
이해되지? 자, 일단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. 자, 두 원, 얘가 있고 그거의 교점과 0,1을 지나는 원의 방정식이래. 자, 두 원이 두 점에서 만나. 교점이 두 개 있지. 그리고 0,1이 밖에 있어. 그럼 이 세 점을 지나는 원에 대해서 묻는 거야. 보통은 이렇게 풀어. 두 개를 연립해. 그러면 어떤 점이 나오겠지. 그 점 두 개와 얘를 지나는 직선이니까, 원이니까 x제곱 더하기 y제곱. 이렇게 놓고 내가 세 점을 대입하는 거야. 뭐, 뭐, 뭐. 그러면 A, B, C 결정이 되겠지. 그렇게 푸는 건데 여기선 좀 다르게 풀어보자고. 어떻게 풀 거냐면, 자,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원이니까 이렇게 써버릴게. 하나 쓰고 그 다음에 내가 K가 뭔지 모르겠지만 또 하나를 써 이렇게. 그리고 는 0까지 써줘야 돼. 이게 중요해. 자, 요렇게 쓰면은 요 식 자체가 뭐야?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원을 바로 표시한 거라고. 근데 K가 아직 결정이 안 됐어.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원들은 무수히 많기 때문에. 근데 또 다른 점 하나를 대입을 해버리면 K가 결정이 되면서 그 원이 하나로 딱 결정이 되는 거야. 자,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할 일은 0,1을 X랑 Y에 집어넣으면 돼. 대입. 자, 대입해볼게. 0,1을 집어넣으면 1 더하기 13 K 1 빼기 3 는 0 되지. 그럼 2K는 14, K는 7 되겠지. 그래서 K에 7을 집어넣어서 정리하면은 바로 할게. 8x제곱 8y제곱 그리고 빼기 여기가 마이너스 14x니까 마이너스 24x, 그 다음에 마이너스 21이고 13이니까 마이너스 8은 0. 자, 8만 나눠주면은 x제곱 뭐하지? 마이너스 3x 빼기 1은 0. 요게 되는 거야. 얘를 내가 그릴 필요는 없고, 그냥 이렇게 식 쓰고 끝나면 되는 거지. 이해돼? 좋아. 요렇게 풀면 돼. 그리고 여기는 문제가 많이 없네. 자, 225번도 간단하게 해볼게. 225번은 요 내용이야. 두 원, 얘와 얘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이래. 직선이라면 선생님 뭐라 그랬어? 두 원 빼.
그래서 여기서 요거를 빼버려서 는 0을 해주면 얘가 나옵니다. 실제로 빼보세요. 여기서 이거 바로 뺄게. 그러면은 2x 더하기 2y는 0이네. 그럼 x 더하기 y는 0. 바로 나오네, 그치? x, y에 대한 1차니까 직선을 의미하겠다, 그치? 그래서 두 원이 두 점에서 만난다면은 교점이 두 개 생길 텐데 그 교점을 지나는 원과 직선에 대해서 공부를 했고, 여기는 좀 가볍게 넘어가지만 너희가 나중에 좀 빨리 까먹을 염려가 있는 단원이거든. 그래서 이번에 공부할 때 조금 내가 궁금한 점이 없게 많이 좀 공부를 하고 그 다음에 쌤한테 질문할 수 있도록 합시다. 오케이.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하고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